라면인 건가 라면인 건가 라면인 건가 야. 오늘도 내 점심은 라면인 건가 라면인 건가 라면인 건가 야.
오늘 아침에도 내가 뭘 했는지를
2005년 6월 당시 제작 중이던 다큐멘터리에 필요한 해외 촬영을 강행하느라 아침 식사를 거른 상태였다. 런던 시내를 20분 정도 뒤졌을까. 사람들로 북적이는 한 식당이 보였다. 누들바였다. 런던과 어울릴 것 같지 않는 국수를 파는 누들바에서 런던의 중심가에서 뿌리내려 사랑받고 있는 이 기이한 형태의 음식에 강한 호기심이 일었다. 지구상에 국수가 처음 등장할 때는 언제일까? 왜 그들은 국수라는 기묘한 모양의 음식을 만들어 먹었을까? 어떤 여정을 거쳐 국수가 전 세계로 퍼져나갔을까?
SBS 이욱정 특파원 지금 런던에 있나요? <laughs> 국수에 관한 호기심을 풀러 지금부터 누들 로드를 따라 탐험을 떠나볼까요?
<laughs>
특집 랜선 푸드 트립 1탄 국수편.
미래가 빅 띵띵 불어버린 라면인 건가 라면인 건가 라면인 건가 야.
푸드멘터리의 장인 이재룡, 정준호 닮은 꼴 요리하는 이욱정 PD. 지난주에 별명이 하나 생겼습니다. 바로 육전 PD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우리 박미정 씨가 바로 육전 PD님. TV에서 아침 일찍 요리하실 때 봤는데 너무 반가워요.
아, 그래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또 TV를 보다가 오늘 사실 이제 보는 라디오로 우리 또 너튜브로 보실 텐데 아, 잘생기셨죠.
네.
근데 우리 4958번님이 김상중 씨 목소리 닮으셨어요. 크크 하시면서 저 지난주에 실패한 그런데 말입니다.
<laughs> 네.
다시 도전할 수 있냐고.
네. 아니 근데 연습을 못 해 가지고.
아, 왜요? 바쁘셨어요?
<laughs> 네.
우리 저기 청취자들 짓궂어요.
<laughs> 네.
자, 큐.
그런데 말입니다. <laughs>
<laughs> 근데 이상하게 하게 되죠. 이런 건 사실 어떤 프로그램 안 시키지 않습니까?
네.
<laughs> 와, 게스트분들의 개인기를 끝까지 봐야 하는 우리 청취자분들 대단하고요.
안 시켜도.
와, 지난주에 근데 전 세계 35개국을 다녀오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중에서 제일 여러 번 많이 다녀온 나라는 어디예요?
글쎄요. 중국, 또 유럽에서는 이탈리아?
이탈리아. 그러면 그게 많이 간 경우 한 몇 번 정도까지 간 거예요?
예. 뭐 한 10번 정도?
와, 그러면 한 도시를 10번 정도 간다, 한 나라를 그렇게 가는 거 진짜 많이 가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저는 또 맛없는 나라는 잘 안 가요.
오, 그러면은 우리나라 빼고 음식이 제일 입맛에 맞는 나라는 어디였어요?
아, 정말 어떻게 보면 하나하나 다 기억에 남는데 스페인이 요즘 가본 데 중에서 음식이 너무 좋죠.
스페인 음식 중에 제일 맛있는 거 빠에야?
아, 빠에야도 좋고 해산물이 너무 좋잖아요. 그 문어 요리.
아, 그래요?
아, 문어가 참 맛있게 하죠.
거기 또 뭐 까바라든지 스페인 또 와인도 뭐 유명하니까 마시면 너무 맛있겠네요.
아, 그렇죠. 예.
예. 자, 근데 우리 피디님께서요. 요리를 통한 도시 재생이라는 일을 하고 계신다고 하는데 이게 뭐예요?
네, 그게 제가 이 남산 아래 회현동 그리고 또 서계동 이런 쪽에 아주 오래된 집이에요.
네. 예.
한 40년, 50년 된 집들을 이제 서울시랑 같이 하는 사업인데요. 그걸 아주 이쁘게 쿠킹 스튜디오로 고쳤어요. 그래서 거기서 보통 때는 이제 많은 분들이 찾지 않는 곳인데 이제 그 골목에서 정말 김영철 씨 같은 분도 모시고 토크쇼도 하고 또 요리 시연도 하고 그런 여러 가지 이제 문화 행사 예, 이런 것들은 이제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예, 지금 조금 연기됐습니다.
오. 네. 네. 아. 아.
하지만 네, 6월 말부터는 이제 시작입니다.
준비하려고 하고 있는데. 시작해보군요. 그러면 토크쇼 제목은 정해졌어요?
네, 면담.
아,
네, 국수면 이야기담. 그래서 그 토크쇼에는 꼭 국수를 먹습니다.
이중적인 또 뜻이 있군요.
네, 네,
면담. 야, 근데 이제 국수 얘기 나왔는데 아까 우리 비빔 잔치국수 얘기했잖아요.
네.
비빔 잔치 중에 우리 이욱정 PD님 뭐예요?
저는 평생 한 비빔냉면 시킨 적은 1%도 안 돼요.
항상 물냉이에요?
네. 제가 얼마 전에 제 단골 냉면집에서 회냉면을 먹고 있으니까 그 주인분이 오시더니 놀라면서 아니 어떻게 이 회냉면을 먹냐고, 물냉면이 아니라.
와,
그래서 제가 또 먹어보니까 맛있네요.
그쵸, 그쵸.
그랬죠. 네.
사실 또 그것도 맛있는데 물냉만 꼭 고집하는 분들도 있긴 있는데 자, 오늘 그래서 떠나볼 랜선 트립 키워드가 바로 여러분 국수인데요.
네.
가기 전에 또 정리 하나 할 게 있습니다. 우리 유지수님이 육전 PD님, 육중한 PD님, 정확히 알려주세요. 그거 하셨는데요. 지금 와, 육중한까지 나온다고요?
<laughs> 아니, 육중한.
와, 제 발음이 그렇게 본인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누구라고요?
네, 이욱정 PD입니다.
이욱정 PD님입니다.
네, 육전 좋아합니다. 네.
<laughs> 육전 좋아하는 이욱정 PD님. 자, 그래서 오늘 떠나볼 랜선 트립 키워드는 바로 국수입니다. 자, 시작하면서 이욱정 PD의 책 누들로드에서 짧게 우리가 나레이션 들어봤는데요. 런던의 누들바. 와, 근데 그 진짜 무슨 국수를 팔던가요? 나 너무 궁금했어요. 런던의 누들바 국수.
약간 퓨전 국수였는데요. 솔직히 그 이름은 제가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레스토랑 이름은.
아, 네.
네, 맛이 없습니다. 네, 비싸기만 하고.
아, 맛은 없었어. 아, 그래요?
네, 네, 어쩔 수 없이 먹었죠.
근데 배가 고파서 어쩔 수 없이 먹었던.
네, 근데 참 그때 <clears throat> 들었던 생각이, 야, 이게 모양이 너무 신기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국수가. 그리고 어떻게 전 세계인이 이렇게 다 먹게 됐을까? 그래서 그때 딱 든 의문이, 야, 이 음식이 어디서 탄생했을까? 그리고 이게 어떻게 해서 이렇게 여행을 해가지고 전 세계인의 식탁에 올랐을까?
네.
그 질문에서 시작한 다큐멘터리가 누들로드죠.
자, 그럼 그 질문들 저희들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본격적으로 랜선 트립을 떠나기 전에 세 가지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세 가지 질문을 답을 차례대로 한번 들어봅니다. 첫 번째 질문이 그거였습니다. 지구상의 국수가 처음 등장한 건 언제일까? 깜짝이야. <laughs> 나 이욱정 PD님 개인기 하는 줄 알았어요.
거의 그 강호동 씨가 그 면 먹을 때 이런 소리인데요. 언제입니까?
네, 실은 그 몇 가지 설이 있는데요. 누들로드에서 얘기했던 어떤 가설은 2500년 전 중국의 신장 위구르 자치구죠.
어허. 네.
예, 바로 실크로드의 어떻게 보면 가장 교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지역에서 국수가 처음 만들어졌다.
그 국수가요?
네. 지금도 이제 비슷한 국수들이 있어요. 거기 신장 가시게 되면 나중에 정말 실크로드 기행을 하시면 꼭 신장에 가게 되거든요.
네네.
그럼 거기에 라그만이라는 국수가 있어요.
라그만 국수. 어떤 면이 어때?
네.
맛있어요?
면이 쫄깃쫄깃해요. 약간 우리 수타면 같아요.
아하.
그리고 실제로 이 손으로 이렇게 늘려서 이제 국수를 만들죠.
어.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수타법이라고 하는 게 실은 가장 오래된 국수 만드는 법이에요.
그 라그만 국수고요. 그러면 두 번째 질문입니다.
네.
그들은 왜 국수라는 기묘한 모양의 음식을 만들어 먹었을까요?
어우, 아마 이 소리도 하나 저는 작용을 했다고 봅니다.
그쵸.
왜냐하면 우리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세상에 수많은 음식이 있지만 국수 같은 모양을 한 음식이 또 있을까?
그렇네요.
예, 우리가 수제비가 있고 또 국수가 있잖아요. 면이 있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물론 수제비도 좋아하시지만 국수를 훨씬 좋아하죠.
그 소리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 않을까?
소리, 그다음에 식감, 그다음에 모양 이런 것들이 참 감각적인 음식이다.
아, 그러면 세 번째 질문입니다. 국수는 어떤 장점 때문에 전 세계를 퍼져나갔을까요?
네, 어휴, 오늘 점심 먹어야겠다.
점심 무조건 국수예요.
예, 예. 그 국수를 우리가 점심 때 주로 먹잖아요. 그 이유가 다 있습니다.
네.
왜냐? 국수는 빨리 간편하게 먹을 수 있었다. 근데 실은 같은 이유 때문에 실은 1000년 전 송나라에서 국수가 아주 폭발적으로 인기를 얻게 됩니다.
그쵸. 어허.
그 이유는 도시, 상업도시가 탄생하고 그리고 그곳에서 레스토랑이라고 하는 식당이라고 하는 외식업이라고 하는 새로운 사업이 일어나면서 국수가 아주 붐을 맞게 되죠.
예. 네. 그렇죠. 그리고 가격적인 면에서도 경제적인 측면도 있죠.
그 당시에는 비싼 음식이었어요.
아, 그래요? <laughs> 틀렸네.
예. 국수가 싸진 거는 실은 예, 요즘입니다.
<laughs> 요즘이고. 아, 그렇군요.
네.
김민우 씨가 막국수 땡기네요. 오늘 점심은 막국수로 결정하셨고요.
어우, 막국수.
아까 우리 육전 PD님 소리 얘기했더니 김혜경 씨도 아, 소리 아침부터 라면 땡기게 시리 이렇게.
<laughs>
좋아요. 여기서 그렇다면 여러분 준비한 검색 퀴즈 드릴까요? 여러분 포털 사이트 녹색창에 누들로드를 검색하면요. 이욱정 PD가 연출한 7부작 푸드멘터리가 나오는데요. 몇 년도에 첫 방송에 나갔을까요? 샵 1077, 짧은 문자는 50원, 긴 문자는 100원, 고릴라는 무료고요. 몇 분 뽑아서 쌀국수 식사권 쏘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들로드에서 다른 건 뭐 전 세계 다양한 면 요리 중에 직접 만들어 본 것도 있어요? 피디님이?
네, 가끔씩 만드는데요.
뭐 파스타?
아, 파스타도 만들어 보시고.
예, 파스타 자주 만들고 그다음에 뭐 냉면 종류, 물론 면을 직접 만들지 못하지만 제가 김치말이국수를 또 그렇게 좋아하고 또 만드는 것도 좋아합니다.
아까 냉면도. 아, 그쵸. 소면 딱 삶아가지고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거니까.
네, 김치말이국수.
자, 이욱정 PD의 누들로드 여러분 많이 검색해 주시고요. 정답과 함께 그 면 요리가 맛있다. 내가 먹어본 특이하고 맛있는 면 요리, 시대 불문, 지역 불문, 국적 불문, 언제 무슨 국수 요리였는지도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4부에서는요. 본격적인 푸드 트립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부를 마치고요. 4부 육중한 PD 아니에요. 육전 PD 별명이고요. 이욱정 PD 함께 가 있을게요. Stay tuned and don't go anywhere.
Air France or KLM Royal Dutch Airlines. Please take the free shuttle bus.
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특집 랜선 푸드 트립 1탄 국수편, 요리하는 이욱정 PD와 함께 국수 여행 떠나봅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나라는 어디일까요? 음악으로 확인합니다.
Please take the free shuttle bus to Terminal 2.
자, 여기는 어딥니까?
네, 히말라야의 부탄입니다.
히말라야 슈퍼파워. <laughs> 자, 부탄, 히말라야 부탄인데, 야, 이거 일부러 찾아가기 쉽지 않은데 거기에 무슨 면 요리가 있나요?
네. 네, 이곳에는요.
네.
아까 막국수 얘기 나왔지만 매운 막국수가 있습니다.
매운 막국수.
아주 신기할 정도로 우리 막국수랑 아주 비슷하죠. 근데 실은 공통점이 있죠.
네.
밀을 재배하기 어려운 산간지대. 그래서 사람들은 국수를 먹고 싶을 때 그 대체물을 찾았죠.
네.
그게 바로 메밀이죠.
메밀.
네, 그래서 메밀로 만든 국수인데 실은 메밀은 국수 그 형태를 만드는 게 너무 어려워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제가 이 그 붐탕이라고 하는 것이 특히 유명한데 이곳에서 그 촬영을 하는데 국수 한 그릇 만드는데 하루 종일 걸렸어요.
아, 사실 우리는 너무 국수를 쉽게 좀 접해서 그런 생각을 못 했는데, 공정 과정을 생각을 못 했는데 국수를 만드는데 하루가 걸린다고요?
네, 물론. 네. 네. 그렇죠. 왜냐하면 제분까지 하니까 이분들이.
그렇죠.
근데 재미난 거는 이게 국수 틀이 있어요. 그래서 나무로 돼서 쫙 눌러요. 근데 우리도 냉면집 가면 지금은 이제 우리 기계로 하잖아요.
네.
근데 그 국수 틀의 모양이 너무 비슷해요. 우리 강원도 정말 그 산골에 가면 있는 국수 틀과.
그 붕탕 지역에서 하루가 걸리고요.
네.
그 국수 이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름 뭐예요?
이름이 재밌어요. 푸타.
아, 근데 발음 좀 비슷하지 않아요? 부탄, 푸타.
그렇죠. 예, 부탄의 푸타. 그리고 그 붐탕이 유명하다고 했잖아요. 근데 붐탕에서는 어떤 말이 있냐면 푸타를 먹지 못하면 붐탕에 초대받지 않는 것이다.
그렇다면 아, 당연히 드셨겠죠?
네, 막국수를 먹지 못하면 강원도에 <laughs> 아이 당연하죠.
아, 잠깐만요.
네.
막국수를 먹지 못하면?
강원도에 초대받지 않은 것이다.
그런 것처럼.
<laughs>
예. 아, 메밀국수 이름이 여러분 푸타라고 합니다. 아이고, 나 검색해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름도 귀엽죠.
이름도 귀엽고요.
네.
맛은 솔직히 막국수 푸타.
네, 막국수가 너무 맛있죠.
하나, 둘, 셋. 아, 그래요?
<laughs> 굉장히 매워요. 맵고 그다음에 재미난 건 이거 손으로 먹어요. 물론 거기는 이제 젓가락 문화가 우리처럼 이렇게 발달은 안 했죠.
아. 응. 에헤.
근데 손으로 먹는 이유가 있어요. 이게 툭툭 끊어져요.
아, 끊어지니까 손으로 이렇게.
네, 왜냐하면 밀가루 원래 밀가루를 좀 섞어야지 이게 그 찰기가 있잖아요.
거의 손국수 수준이군요. 그죠?
<laughs>
예. 이은서님이 우와, 메밀 막국수 후루룩 하셨습니다. 지금 침들이 다들 고이실 거예요. 여러분, 국수를 찾아 떠나고 있습니다. 랜선 푸드 트립. 자, 이제 두 번째 나라는요. 음악으로 먼저 또 들어봐야죠. 왠지 장혜연의 시네타운 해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영화 시네마 천국 OST 중에서 토토 앤 알프레도를 듣고 있습니다. 피디님, 여기는 어디예요?
네, 이탈리아. 네, 유럽에서 거의 유일하게 국수 문화를 가진 나라라고 할 수 있죠.
이탈리아. 네. 그렇죠. 이탈리아면 역시 면이니까 파스타 아닙니까?
그렇죠. 예, 저는 그게 굉장히 신기했어요.
왜요?
누들로드의 큰 질문 중에 하나가 아니 밀을 동양보다 훨씬 먼저 먹었던 서반구에서 왜 국수를 먹은 나라가 왜 이렇게 없을까? 그리고 거의 이탈리아밖에 없을까? 예, 그게 의문이었어요.
국수로 따지면 그렇네요. 유럽 사람도 국수는 안 먹는 것 같네요.
그렇죠. 우리가 이제 파스타라고 얘기하는 이 국수는 뭐 여러 가지 설이 있어요.
음?
동방 견문록 아시죠?
네, 동방견문.
예, 마르코 폴로가 중국에서 전했다라고 하는 설이 있지만 그거는 믿으면 안 되고요. 네, 그건 잘못된 설입니다.
<laughs> 믿으면 안 돼. 네. <laughs>
근데 실은 이 파스타라고 하는 국수의 기원을 찾아가 보면 이탈리아 중에서도 가장 남쪽에 있는 큰 섬 시칠리아입니다.
네. 시칠리. 아.
네, 우리가 시칠리아 하면 영화 대부가 생각나죠.
네.
네, 근데 그 마피아도 유명하지만 파스타가 또 아주 유명하죠.
파스타. 야, 이탈리아 얘기할 때 또 정말 파스타도 뺄 수 없지만 시칠리아도 뺄 수 없는 것 같고요.
네.
근데 피디님, 파스타 종류가 진짜 많지 않습니까? 한 가지가 아니지 않아요?
아, 뭐 500가지가 넘는다는 설도 있고.
좀 과한 거 아니에요? 약간 과몰입하신 것 같은데.
아, 아닙니다.
그 정도예요?
아닙니다. 예, 이탈리아에서는 새로운 디자인을 계속 만들어내니까 예, 아마 예.
아, 그러면 가장 기억에 남는 파스타는 뭐였어요?
제가 이제 시칠리아 촬영을 하면서 먹었던 파스타인데 제가 유럽에 있는 그 레스토랑 가서 지금처럼 이 번호표 받고 기다린 식당은 거기가 거의 유일했어요. 그러면 스피커로 네, 1번부터 10번 들어오세요. <laughs> 그런 식당이었어요.
Number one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렇지. 들어가면 메뉴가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네.
예, 그냥 스파게티 면인데 홍합이 듬뿍 들어간.
홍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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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합.
예, 홍합이. 예, 근데 토마토 소스가 있고, 예, 그 다음에 그냥 올리브 오일이랑 마늘.
아, 얼마나 맛있을까요?
아, 근데 주방에 들어가니까 정말 거짓말 못해서 프라이팬이 밥상만 해요. 웬만한 밥상만 해요. 어마어마하게 커요.
아, 네.
근데 그거를 두 손으로 꼭 슈퍼마리오 같이 생긴 <laughs> 셰프가 있어요.
네.
누들로드 보시면 나와요.
네네.
그분이 두 손으로 이렇게 철철 하는데 와, 그게 얼마나 맛있는지.
아, 그쵸, 그쵸.
예.
그러면 그 공식인가요? 국을 1인분 끓이면 사실 맛없고 한 솥 끓이면 맛있잖아요.
그렇죠. 맞죠, 맞죠. 네.
스파게티도 결국 많이 해가지고 접시에 담아서 먹으면, 아, 그렇군요.
근데 국수는 또 너무 많이 삶으면 조금 어려워요.
알겠습니다.
<laughs>
늘 뭔가 하나 자꾸 틀리지 않나요? 이상하게 기가 막히게 하나를 틀려주죠, 제가. 자, 우리 정은혜 씨가 아, 오늘 도저히 안 되겠어요. 국수 해먹어야겠다. 아, 라디오 듣고 요리를 짜기는 제가 처음입니다 하셨습니다. 자, 우리 랜선 푸드 트립 국수편인데요. 그럼 아까 드린 검색 퀴즈를 이제 정답 확인할게요. 자, 전 세계 식문화 다큐 누들로드 몇 년에 첫 방송에 나갔는지 정답은 우리 이욱정 PD님이 공개해 주시죠.
네, 2008년입니다.
2008년 12년 전이었네요.
네, 근데 그때 실은 첫 편으로 나갔던 그 1편은 하이라이트를 모은 거였어요.
네,
하이라이트를. 그때 이제 우리 국장님이 일단 빨리 내라 한번. 네, 그래가지고 하이라이트를 모아서 냈어요.
네.
그래서 진짜 1편이 시작된 건 어떻게 보면 2009년이죠. 네.
그렇군요.
예.
2009년인데 그래도 정답은 2008년. 2827번님이 2008년 PD님 다큐 보고 평소 관심 있던 도삭면을 서오릉 근처에서 딱 발견을 하고 먹었습니다.
오. 있죠, 있죠. 네.
기대 이상으로 쫄깃하고 맛있었다고. 도삭면.
맞아요. 네. 중국 사람들은 그런 면에서 보면 좀 요리 천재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보면 도삭면. 네. <laughs> 도삭면이 뭐 어떤 거예요?
그러니까요, 한마디로 큰 반죽이 있고 그거를 이렇게 칼이죠. 근데 네모난 칼로 착착착 하면 그 반죽이 슉 날아서 솥으로 퐁당퐁당 빠져요.
네? 예.
그러면 그게 꼭 좀 요만한 짧은 길이에 쫄깃한 면이 되죠.
약간 우리 아까 수제비보다 좀 얇은?
그렇죠. 예.
야, 설명하니까 다 알아듣겠어 진짜.
맛있죠.
조서희 씨가 한번 문자 보실래요? 조서희 씨가 2008년 하면서
2008년 베트남 다낭 시장에서 묵은 어묵 쌀국수가 아직도 생각나네요.
네.
국물이 찐.
아니 근데 퀴즈는 먹은이라고 써 있는데 약간 연차가 나오시는 게 묵은? <laughs> 다낭시장에서 묵은? 아니 먹은이라고 써 있는데 왜 묵은?
아, 내가 묵이라 그랬어요?
<laughs>
나 어묵이랑 헷갈렸구나. 예. 아, 먹은 어묵.
먹은 어묵.
아, 먹은 어묵.
조서희 씨 2827번님 선물 쏘고요. 근데 음악을 윤상 씨가 맡았다고요?
네.
오, 어? 지금 이거 흐르고 있는 이 음악.
네.
이게 누들로드에 흘렀던 음악인데요.
정말 너무 좋죠. 네.
그러면 평소 윤상 씨랑 친분이 있었던 거예요?
아니요. 그렇진 않고요.
<laughs> 아, 토크가 되게 반전이 되게 많아요.
<laughs> 아니요.
지난주에도 꼬르누볼로 자, 그 학교 나라 힌트 준다면서요? 전 런던에서 공부했고요. 아, 정답이 프랑스 파리였는데.
아니요.
네.
제가 윤상 씨 그 팬이었죠. 너무 좋아하는데 제가 이 발라드도 좋지만 윤상 씨가 인제 그 전자음악을 또 굉장히 그 정말 작품성 있는 그런 연주곡들을 꼭 그 CD 뒷부분에 넣어 두신 경우들이 있었어요.
아. 응. 네. 지금 약간 이런 스타일인가요?
그렇죠. 이것보다 어떻게 보면 더 템포 있는 것들도 많았고 그걸 듣고서 '야, 이 윤상 씨가 다큐멘터리 음악을 하면 이거 기가 막히겠다.'
템포 있는 것들도. 이 음악이다. 어어.
그래 가지고 인제 어떻게 알아 가지고 부탁을 드렸죠. 근데 그때 미국 유학 중이셨어요.
어.
그래서 참 어렵게 작업했어요. 한국 들어오셨을 때 좀 얘기하고 그다음에 계속 이메일하고 보내고 했는데 아 정말 굉장한 음악을 만들어 주셨죠.
어. 그쵸, 그쵸. 나중에 결국 같이 일을 하게 됐고요. 음악도 음악이지만 윤상 씨도 국수를 좋아하시던가요?
좋아하시는데 워낙 소식이셔 가지고 예.
아. I'm so so sick, so sick. 네. 자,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올 텐데요. <laughs> 이럴 때 갑자기 네오의 So Sick 나오면 <laughs> 어떨까요? 자, 대신 노래를 듣는 동안 공감 문자를 계속 받아보겠습니다. 그 면 요리가 맛있다. 내가 먹어본 특이하고 맛있는 면 요리. 아까 막 도삭면 이런 얘기 나왔잖아요.
네.
우리가 뭐 듣도 보도 못했던 이름 이런 것도 좋고요.
네.
시대 불문 좋아요. 지역 불문 더 좋고요. 국적 불문도 좋습니다. 언제 무슨 국수 요리였는지 보내주시면 저희도 소개하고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샵 1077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고릴라 무료로 보내주시고요. 아, 노래는 소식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예, 윤상 얘기를 그렇게 하다가 갑자기 다른 사람 얘기 듣는 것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아.
우리 윤상 씨의 <laughs> 이별 없던 세상.
Air France or KLM Royal Dutch Airlines.
Ladies and gentlemen, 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자, 육전 PD가 떠나보는 랜선 푸드트립 2탄 국수편인데요. 자, 지금 현재 이욱정 PD 이름이 현재 녹색창 실검 10위를 달리고 있다고 합니다. 네, 지금 아마 육전 PD하고 육중한 PD하고 하도 많아가지고 지금 이욱정 PD님으로 <laughs> 검색해 주시고요. 자, 그럼 이번에 가볼 나라는 여러분 어딜까요? 역시 음악으로 확인합니다.
I say 병, you say 양, 병, 당, 병, 당. I say 냉, you say 면, 냉, 면, 냉, 면.
I said 냉, you say 면. 유세윤과 양꼬치엔 칭따오가 부른 평양냉면인데요. 우리나라를 안 가볼 수가 없죠.
그렇죠.
자, 어디로 가볼까요?
네.
간다면.
네. 국수가 한국에 우리나라에 인제 전해진 지른 곳은 사찰입니다.
네.
예, 그리고 고려 시대에 인제 전해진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중에서 누들로 돼서 소개됐던 곳은 경북에 있는 운문사.
입니다.
경북 운문사에는 어떤 국수가 있습니까?
네. 뭐 몇 가지 국수가 있는데 정말 대표적인 국수가 애호박 들깨 국수.
이름 자체가 애호박 들깨국수예요.
네.
아, 와, 이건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아 정말.
조리법은?
네. 뭐 이제 들깨 국물 베이스로 하고 인제 애호박을 송송송 네 썰어서 <laughs> 아 그러니깐요.
당연하겠죠. 애호박 들깨국수인데. <laughs>
실은 스님들이 만드는 음식이어서 담백하죠.
어떻게 보면 별거 없네요. 그죠?
예 굉장히 담백하고 그 사찰에서는 승소라고 했어요, 면을. 스님의 미소. 얼마나 좋았으면. 네. 그러니까 국수가 지금은 흔하지만 정말 고려시대 또는 조선 시대 초기만 해도 국수는 정말 귀족들, 양반들 또는 사찰에서만 먹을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음식이었죠.
예. 그러면 민가에서 서민들이 처음 먹은 국수는 그것도 애호박 들깨국수예요?
아 그런 그 실은 여러 가지 국수가 있었는데 좀 독특한 국수도 있었어요.
예.
왜냐하면 우리가 밀을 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녹두를 갈아서 네.
그쵸. 녹두국수?
네 이름이 그 창면이라고도 하고 창면이라고도 해요.
예, 예.
근데 이거를 오미자 단국에 넣어서 먹었어요.
어머머머, 어머나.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면이자 음료이기도 했죠.
예.
예.
아, 국물도 있으니까.
네. 근데 제가 재미난 어떻게 보면 유사한 메뉴가 이란에 가면 있어요.
이란에.
이란에 인제 여름 되면 우리 빙수 먹잖아요.
예.
국수로 만든 빙수가 있어요. 예 그걸 파루데라고 하는데 그것도 아주 별미예요. 네.
그 어떻게 보면 약간 우리 콩국수 같은 느낌 아니에요? 콩국수도 묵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시원하게 음료수를 물처럼도 먹고.
음.
아니요, 적절한 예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니에요. <laughs>
실패. <laughs> 아는 척은 자꾸 하고 싶고 지식은 딸리고 그냥 물어보면 되는데. 자, 우리 육전 PD와 함께 국수를 찾아 랜선 푸드 트립을 떠나보고 있는데요. 아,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아까 공감 문자를 받아봤잖아요. 그 면 요리가 맛있다. 내가 먹어본 특이하고 맛있는 국수 요리. 아, 한번 볼게요. 우리 0182번님 거 한번 볼까요? 0182번님.
네. 베트남 하노이에서 먹었던 분짜.
분짜.
와우. 아 너무 좋아요.
지금 와 리액션 하셨어요. 분짜.
너무 좋아요. 쌀국수면과 숯불에 구운 돼지고기의 조합.
응.
우리가 냉면집에 가서도 불고기랑 냉면 같이 먹으면 너무 맛있잖아요.
그 방식이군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저는 그 방식이라고 생각하는데
응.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오바마 전 대통령이 방문했던 유명한 곳이었다.
오.
저도 이곳 가서 촬영을 했던 것 같아요.
하노이에 아세요 그러면? 하노이에 있었을 때였대요.
아 그렇죠. 네.
그렇죠.
하노이가 또 쌀국수가 유명하죠. 네.
저 그럼 제가 비단이니까 볼게요. 여기는 충북 제천인데요. 시장에 가면 할머니들이 파는 올챙이 국수.
그렇죠.
모양이 꼭 올챙이를 닮아서 올챙이 국수라는 강원도식 국수래요. 저는 매운 양념, 아이는 간장 양념으로 시켜서 숟가락으로 팍팍 떠먹는 그 올챙이 국수 열무 김치랑 먹으면 더 맛있더래요.
네. 네.
라고 이렇게 또 문자 주셨습니다.
<laughs>
예.
아, 어디서 자꾸 국수 소리가 들려.
네. 네. 이 올챙이 국수도 보면 참 이 국수를 만든다는 것이 쉽지 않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예요.
8 그렇죠. 아, 오늘 얘기 딱 들어보니까 국수 쉽지 않네요.
왜냐면 그렇죠. 긴 면의 선 모양을 만들지 못하니까 실은 올챙이 국수 같은 어떻게 보면 대체물들이 있었던 거죠.
그쵸.
하지만 지금은 그것이 또 별미가 됐죠.
8040번님은 저는 간장국수요. 삶아서 물 빼둔 국수에 간장, 설탕, 물 1대1대2로 한 양념장을 넣고 버무려서 마지막에 참기름을 넣고 shake shake 깨소금 술술 뿌리면 끝.
음. 음. 네.
별거 안 들어가지만 입에 쫙쫙 들러붙어요.
와우. 네. 진짜 맛있죠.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얘기 나누는 동안 우리 또 이욱정 PD님께서 실검 3위로 오르는 기염을 토하셨다고 합니다.
네. 검색을 별로 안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분발들 해주세요. 분발하세요. 네.
아니, 아침에 검색을 별로 안 하시니까 제 이름이 오는 것 같은데.
아니죠. 검색을 하니까 올라 이분 사람 당황하게 하시네요.
<laughs> 네, 그래요.
<laughs> 자, 그러면 문자 소개된 분들께는요, 쌀국수 식사권 쏘고요. 광고 듣고 올게요. 0362번님이 너무 맛있는 시간이었어요.
<laughs>
도시재생 프로젝트도 파이팅하세요 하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꼭 오십시오.
도시재생 프로젝트 할 때 꼭 진짜 놀러 가려고요.
네네.
아, 꼭 저도 놀러 갈 테니까 다음에 저희들이 또 푸드 랜선 특집 3탄 이렇게 4탄 준비하면 안 될까요?
네. 좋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좋다고 하셨습니다.
네.
다음에 또 모시도록 하고요.
네.
끝인사 함께 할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지칠 때는 영철이랑 <laughs> 이제 shut up!
Open up. Cheer up. 욱정이는 Shut up.